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히트마시입니다. 보시다시피 제 작업방이고요. 좀 보여드릴까요? 개판입니다. 예, 개판 5분 전이죠. 예, 개판이고, 여기서 조금 제가 좀 뭔가를 좀 촬영하려고 좀 나름 좀 치워 놓은 거예요. 예, 좀 이해를 해주시고, 오늘은 이 보빈, 예, 이 보빈을 이용한 그 쇼크리더 결속 방법 중에 이제 PR노트에 대해서 좀 영상을 좀 담아보려고 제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보시다시피 지금 제가 이 모니터링을 좀 하면서 봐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이해를 해주세요. 제가 시선이 좀 안 좋은 부분 이해를 좀 해주시고, 일단은 이 보빈에 대해서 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정말 별거 아닙니다. 이 좀 무거운 무게추가 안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일정한 압을 줬을 때 요 스풀이 조금씩 풀리게끔 이 드랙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이 도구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일정한 무게의 압을 주면서 쇼크리더의 원줄을 칭칭칭 동그랗게 감았다 올라가면서 이제 그 매듭법, 그 쇼크리더와 원줄을 이어주는 매듭법 중에 하나를 하기 위해 필요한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보빈이라는 걸 그렇게 도구라고 보시면 되고, 보빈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처음부터 썼던 보빈은 이제 요거고요. 한 3년, 4년 정도 쓴 것 같은데 아직까지 뭐 쓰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뭐 한 번도 세척을 한 적도 없는데 잘 쓰고 있어요. 요 보빈의 사용법에 대해서 좀 먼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오늘도 준비를 한 게 제가 요겁니다. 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털실. 그리고 이 빨간색 요게 이제 쇼크리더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무조건 이제 보고 따라 하셔도 되는데, 좀 원리를 좀 먼저 아시는 게, 이렇게 나중에 따라 하시더라도, 조금 더 편하게 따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원리를 좀 먼저 아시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이 원줄, 릴에서 나와 있는 이 줄을요. 요 보시면 구멍 있죠? 구멍. 이 구멍에 넣어줍니다. 아씨, 털실이 이게 안 좋네. 이거 빨다 끝나겠네. 저기요.
자, 넣었어요. 자, 여러분들이 하는 원줄은 얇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넣었죠? 자, 넣은 다음에 이 보시면 고무가 있어요. 고무랑 고무 사이에다가 껴줍니다. 한 두 바퀴 정도? 네, 껴줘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두꺼우니까 잘 안 들어가네. 아, 이런 단점이 있군요. 털실로 하면 시원성은 좋지만, 네, 그런 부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이 고무에 한 두 번 정도 감아주신 다음에 요 줄을 요 나머지 스풀에 같이 감아줍니다. 이렇게 뺑뺑 돌리세요. 좀 이런 여유줄이 지저분하게 안 보이게끔 감아주세요. 일단 세네 바퀴 정도? 아니, 다섯, 여섯 바퀴 정도? 뭐 책에는 뭐 20바퀴 감아라 나와 있는데 그렇게 많이 안 감으셔도 되고, 이렇게 감아주면 일단 준비가 끝난 겁니다. 보빈을 PR노트를 할 준비가 이제 끝난 거예요. 이게 준비 단계 끝난 거고, 여기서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 게 좀 이렇게 당겨 보세요. 당기시면 보이시죠? 조금씩 풀리는 게. 예. 요 정도로 맞춰 주셔야 돼요. 너무 풀어 주시면 감다가 이게 휙 하고 날아가서 대갈박에 맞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예, 이걸 조여 주셔가지고 어느 정도 압을 가할 때 이렇게 풀릴 수 있을 정도의, 예, 그 정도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PR노트 준비가 다 끝났어요. 이제 쇼크를 이제 준비를 하셔가지고, 자, 여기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쇼크를 이렇게 놔야 되는 건지 이렇게 놔야 되는 건지 이 진행 방향으로 놓으시면 됩니다. 진행 방향으로 쇼크 끝이, 예, 진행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 원줄과 쇼크를 같이 잡아줘요. 같이 고정을 해줍니다. 고정해 주시는 이 거리는 한 4cm, 5cm 정도, 예, 고정이 될 수 있게끔 고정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여기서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이 원줄이 달려있는 이 그 보빈을 이 쇼크로 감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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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감아주시고 이게 다 감겼다. 여기까지 다 감겼다. 그러면 다시 올라가면서 감아주는 게 이 PR노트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감을 거면 뭐더러 이거 사요. 그죠? 예, 이거 보빈을 사용하는 방법은, 자, 보여드릴게요. 이제.
자, 쇼크 리더를 고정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이 상태에서 보빈을 같은 방향으로 돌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감았죠? 이 상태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같은 방향으로 돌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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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 감으면서 내려오죠? 내려오면서 다 감겼어요. 그 다음에는 이걸 다시 올려줘야 되는데, 이거를 무게중심을 바꿔주셔도 되는데, 여기서 한번 잡아주세요. 이쪽 부분을 한번 고정을 해주신 상태에서 돌려주세요. 같은 방향으로. 자, 그러면 애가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보이시죠? 올라가는 거. 자, 한번 내려왔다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보시면 올라가고 있죠? 쭉, 이렇게 돼버려요. 어휴, 뭐 다 깨질 뻔했네. 자, 보시면은, 자, 다시. 자, 아니야, 고개 숙이지 마. 왜 그러니, 이거. 자, 그만, 그만. 자기야, 그만. 자, <clears throat> 보시면, 영상 쓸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자, 보이시면은, 자, 이게 보빈에서 빠져나온 줄입니다. 보빈에서 빠져나온 원줄. 그리고 아까 제가 고정해서 잡아줬던 쇼크와 원줄. 자, 이게 보빈에서 빠져나온 거예요. 보이시죠? 챙챙챙 감긴 거. 내려갔다가 내려가서 감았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감아준 거예요. 자, 그 다음 이 쇼크와 원줄 잡았던 걸 나와 그 보빈에서 빠져나온 원줄로 감아줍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 쇼크를 누가 좀 잡아주면 좋은데 잡아줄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감아줍니다. 감았죠? 이렇게 한 4번, 5번 정도 감아줍니다. 뭐 바깥쪽으로 감았다, 안쪽으로 감았다, 뭐 반복하셔도 되고, 그냥 일정한 방향으로 계속 감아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자, 그 다음 마지막은 항상 두 번. 두 번이라 그랬죠? 두 번.
자, 두 번 감아 주신 다음에 이 쇼크 짜투리, 빨간색 쇼크죠. 쇼크 짜투리를 잘라줍니다. 뭐 바짝 잘라주셔도 되고, 바짝 잘라주신 다음에 여기를 뭐 라이터로 지지시는 분들 계시고 안 지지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건 이제 자유입니다. 예, 괜히 지졌다가 원줄 또 끊어 먹지 마시고, 예, 그 다음 다시 한번 이 원줄과 원줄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것도 한 세네 번? 세네 번 정도? 예, 세네 번 정도 하시고 마지막은 두 바퀴 했다고 하시고 이 짜투리 짧은 줄도 잘라주시면 돼요. 뿅. 그러면 PR노트가 끝났습니다. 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원줄을 쇼크를 원줄로 싹 감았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온 거예요. 그 부분을 좀 먼저 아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 방법에 대해서. 그래야지 뭘 어떻게 잡고 어떻게 돌려야 되는 걸 아셔야 되니까. 쇼크가 있고 쇼크 위에 원줄로 감았다가 감으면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원줄과 쇼크를 같이 묶어주고 쇼크를 잘라버리고 다시 원줄과 원줄을 다시 묶어준다. 요게 이제 PR노트가 끝났습니다. 일단은 중요한 건 연습을 좀 계속 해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한 두세 번, 네 번 정도 하시면은 어디에 고정을 해서 쇼크를 어떻게 잡아주고 어떻게 감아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좀 되실 거예요. 근데 저는 좀 보여주기 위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지금 어디 고정해줄, 잡아줄 사람도 없고 하다 보니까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쇼크를 잘 잡아준 상태에서 보빈만 잘 돌려주시면은 뭐 전혀 배 위에서나 이제 하시기에 좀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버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